어, 이 영장 청구, 대통령 경호처에 대한 영장 청구를 세 번 반려했다가 네 번째 그 영장 심의위원회에서 또 기각이 됐다고 하는데, 뭐 기각될 수 있죠. 뭐 판사가 그렇게 판단하면. 근데 그 검사 새끼들의 그 소위 이 꼰, 꼰, 이 곤조짓이라고 하나, 이, 이 뭐라고 하나, 일종의 사보타지는, 그러니까 음, 지들이 지들이 한 것도 아니고 하기 싫은 거예요. 근데 여, 검, 영장 청구권은 헌법에 검사한테 있으니까 검찰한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근데 하기 싫으니까 아예 가지도 않았어요. 영장실질심사 때. 그러니까 실제로는 요건은 사실 안 맞죠. 그러니까 물론 문서적으로는 검사가 청구를 해준 거니까. 근데 판사가 보기에 뭐랄까요? 물론 가서 검찰, 경찰, 수사한 경찰이 이런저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검사가 안 왔어요. 그건 이제 뻔한 거죠. 그러니까 판사가 보기에도 어? 그러니까 아, 이런 검사 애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음, 헌법을 개정할 때 당연히 이 검찰총장이라는 문구도 빼고, 검찰총장이 뭐 큰 벼슬입니까? 그리고 이 검사 영장 청구권을 반드시 삭제를 해야 됩니다. 이, 이, 이따위 검사 새끼들의 이지랄을 더 이상 그 놓고 보면 안 되는 거죠. 마치 자기들이 대단히 큰 뭔가를 가지고 있다는 큰 망상적 착각을 하는 자들 아닙니까? 저들이 대단히 무슨 정의로운 양, 어, 하여튼 역겨울 수밖에 없는. 어, 다시 말씀드리면 대통령 경호처 차장에 대해서 영장이 기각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사실 원래대로 기각, 그러니까 청구 안 될 수도 있어요. 청구가 좀 잘못됐을 수도 있어요. 그 검찰의 말대로. 그런데 최소한 어, 보검에 고등검찰청의 영장심의위원회, 시민 영장심의위원회에서 그렇게 됐다고 하면 최소한의 국가공무원으로서 그래서 본인의 역할은 해야죠. 그런 것도 하기 싫으면 검사 왜 합니까? 그냥 검찰청을 없애버려야 되는 거예요. 실제로 어, 검찰총장과 검사 영장 청구권을 반드시 다음 헌법에서 삭제를 해야 된다. 음, 뭐 하는 짓입니까? 어쨌든 그런, 어, 이게 좀 그래요.
어, 요번에 뭐 보수, 뭐 보수 청년 채팅방에서 어, 비비탄 가스총으로 무장하자. 그래서 경찰 쏘려고 백칠십오 명이 들어있는 기독청년 우파 모임방에서 구매 관련된 공유가 링크되고 있다. 링크가 공유되고 있다. 비비탄 총이지만 사실은 실질적으로 이게 그 경찰들한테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고, 눈에, 눈을 향해 쏜다거나 아니면은 이게 집중적으로 화약 같은 걸 좀 세게 넣으면은 다칠 수도 있고, 음, 그래서 경찰을 그걸 무력화시키겠다고요? 어, 모아갖고 경찰을 그 짓밟아갖고 경찰을 뚫어서, 응? 헌법재판소로 들어가서 헌법재판소들을 다 잡아 죽이려고, 빨갱이, 빨갱이들 다 때려 죽이려고, 어? 서부지법에서 한 것처럼. 음. 어, 폭동, 폭동도 폭동. 이런 새끼들은 가만두면 안 됩니다. 반드시 잡아서 응풍의 법적인 처벌을 받게 해야죠. 절대 용납해서는 안 되죠. 어디 감히 경찰들한테 가서 관등성명을 대라. 무슨 군대입니까? 이 쓰레기 같은 그 개독교 이 쓰레기들이 어디 어떻게 현장에 있는 경찰들한테 지들이 뭐라고, 어, 무슨 뭐 중국 공안이니, 어? 짱깨 경찰이 이런 얘기를 하면서 모욕하고, 어? 관등성명을 대라고 해서 말 같지도 않은 그런 그거를 부추기고 있는 그 여당의 그 또래 같은 새끼들부터 시작해서 지금 저, 저기 헌재 피청구인 그, 그놈 도대체 국가를 어디를 어디까지 끌고 가려고 하는지 전 이해를 못하겠어요. 탄핵이 인용이 되든 기각이 되든 어, 그것은, 그것은 헌법재판관한테 맡기면 되는 일입니다. 실제로 인용이 될 수도 있고 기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헌법재판관의 판단일 수 있죠. 물론 제 개인적인 호불호가 어디를 선택하는 건 있지만 그것과, 그것과 국가 공권력의 상징인 표상인 현장의 경찰관들을 모욕하고 중국과 관련돼 있다. 아니, 중국과 관련돼 있는 것과 지금이 무슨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거잖아요. 걔네들 얘기는. 중국 간첩들이, 예? 대한민국의 선거제도를 망쳐갖고 이, 이모양 이꼴이 됐다는 거잖아요. 아니, 대통령은 윤석열이야. 윤석열 그럼 선거도 걔들이 망쳤다는 거야? 뽑았다는 거야? 웃기는 소리를 하는 거죠. 응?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의 야당이 마음에 안 들고 그러면은 그러면 정, 그 정당하게 몇 년 뒤에 삼 년 뒤에 선거에서 그대로 다 떨어뜨리고 정당하게 하면 되는 거. 그때 진짜 부정선거가 그 의심되면 철저히 감시하고, 아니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상적으로 어? 역할을 하게 하고, 수개표를 다 제가 합니다. 수개표를 한 수개표 잘 감시하고 그럼 되는 거지. 왜 애꿎은 경찰들을 모욕하고 때리고. 음, 정상적인 놈들이 아닙니다. 정상적인 놈들이 아니면은 어, 그에 알맞는 처벌을 해야죠. 어, 난장판을 원하십니까? 응? 뭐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판을 원해요? 해방 이후에? 그런 판? 당신들이 유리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서로 죽고 죽이는 판이 되면 당신들이 유리할 것 같아요? <laughs> 누구도 그건 원하지 않습니다. 예. 민주주의 사회에 살고 있고 민주주의 원칙을 가지고 민주주의적으로 평화적으로 충분히 방법이 있잖아요. 그걸 해결하면 됩니다. 왜, 왜 사회를 이렇게 극단적으로 피를 보려고 하는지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런 소수의 한 줌도 안 되는 개독교, 그 극우파, 꼴, 꼴통 새끼들, 그런 선동관들은 왜 넘어가 되는가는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런 인간들. 제가 전한길이에 대해서 여기 이제 어디서 이제 몇 마디 했는데 하지 말라고. 제가 전한길이 저러기 전에 에, 우리 그놈 방송에서 몇 마디 했습니다. 근데 그 M장부터 사는 사람들이 아, 이것, 이거는 에? 어, 편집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정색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편집은 뭐 사장이니까 했는데 전 속으로 어, 니네들은 사람을 보는 눈이 없지만 저는 사람 보는 눈이 있다. 전한길이가 그때 이제 몇 달 전입니다. 이, 이 탄핵 어, 그 이전입니다. 그러니까 고 그러니까 어, 전한길이 뜨기 전이죠. 그렇죠. 정확히 말하면 전한길이 뜨기, 뜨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탄핵 전이에요. 전한길이 뜨기 전. 그런 일이 한 번 있었을 겁니다. 근데 제가 했더니 편집을 했어요. 음, 저는 전한길이 그렇게 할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한 거고. 근데 기겁을 하더라고요. 아, 저 같은 사람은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인 거죠, 사실은. 근데 뭐 그건 뭐 신경 쓰지 않습니다. 네, 어쨌든 음, 유럽의 극우파들, 르펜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애들이, 나치들이 막 선동하고 트럼프 같은 성범죄자 새끼가 어, 대통령이 돼서 막 어? 아메리카 퍼스트, 어? 미국 위대하게 떠들어대니까 지들도 그럴 줄 아는데 전혀 맥락이 다르고, 트럼프가 니네들을 해방시켜줄 것 같습니까? <laughs> 트럼프 안 잡아먹은 게 다행이지. 트럼프는요, 김정은이랑 친해요. 아, 자기 얘기하잖아요. 김정은이랑 친하다고. 김정은이랑 친한 트럼프를 좋아하면 뭐가 됩니까? 어? 김정은이랑 트-, 친한 트럼프. 이거 뭐 이, 이상하지 않나요? <laughs> 이상한 걸 못 느끼나 봐. <laughs> 어쨌든, 하여튼, 하여튼 웃겨서. 자, 어, 사실 그 여러 가지 면에서 뭐 정치 얘기는 좀 너무 재미가 없다. 어, 몇 가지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음, 이, 늘 말씀드리지만 치안센터, 시골의 치안센터가 지금 텅 비고 흉물로 방치가 돼갖고, 아, 인력 부족 때문에 마을의 치안 공백이, 공백이 걱정되는 음, 이런 상황이고요. 어, 어제 그저께 보니까 연금개혁이랍시고 모수개혁이랍시고 막 했는데, 솔직히 까놓고 그게 모수개혁입니까? 이게 개혁입니까? 지금 나이 든 것들 어, 요만큼 연금 요만큼 내고 이만큼 가져가고 있어. 그래서 그게 계속 유지되면은 빵꾸 나는 걸 누가 채웁니까? 우리 다음 세대 이십 대 삼십 대들이 그거 다 메워야 돼요. 걔, 걔들이 받을 때쯤은 아마 고갈돼서 없을걸요. 그럼 애초에 이렇게 그 설계가 잘못됐고, 설계는 잘 됐는데 경제사정이 이렇게 안 좋고, 그러면 결국은 구조개혁, 그 지금 받는 돈을 줄여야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뭔가 국가가 다시 뭐 이렇게 그 복지를 늘리는 이렇게 해야지. 국가가 복지를 안 늘리고 지금 연금을 많이 받는, 이게 조금 내고 많이 받는 형태를 유지하면서 그걸로 다 깔라고 하고 하니까 이 구조는 그냥 두고, 여기서 숫자만 조금 줄여서 오십, 뭐 사십삼 퍼센트, 뭐 이십삼 이렇게 해갖고 조금만 늘려, 연장만 조금 시키려고 하지만 실제로 그 부담 적자는 이십, 삼십 대들이 다 뒤짊어지고 얘네들은 돈을 못 받을 수도 있, 있어요. 중간쯤 되면 이제 그 뭐 나가리다 하고 또 하면은 얘네들은 지금까지 돈 낸 건 끝, 끝이에요. 십 년 넘게. 국가가 강제로 돈을 가져갔으면서. 그러니까 왜 미래 세대한테 이렇게 부담을 줍니까? 그러고도 여당이든 야당이든 야당이든 여당이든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눈 하나 깜짝도 안 해.
그, 그 물론 이제 일부 그 여당이든 야당이든 청년 국회의원들은 청년 그쪽에서 얘기하는 몇몇들은 또 사실은 반발도 하고 막 그러지만 음, 이건 근본적으로 잘못된 겁니다. 즉 구조개혁을 해야 되는 거고, 구조개혁을 할 수 있는 실제로는 지금 상태에서의 음, 리더십이 없다고 하면은 멈춰야죠. 이게 지금 탄핵이 될지 어떨지, 대선이 될지 어떨지. 그럼 그 다음 대통령한테 그걸 맡기는 몇 달 안 남지 않습니까? 그렇게 가는 게 맞지. 음, 그리고 이건 단순히 모수개혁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닙니다. 절대 청년층한테, 지금의 다음 세대한테 어, 부담을 전가하면은 그건 파국이다, 파국. 지금은 좋을 것 같죠. 지금은 연금 뭐 어려, 저, 저 젊었, 저, 지금 돈 많이 받는 연금 오십만 원 내고 지금 이백만 원 받으면 좋죠. 근데 그게 다, 그게 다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그 이, 이 구조를 지금에 받는 걸부터 구조적으로 줄여야죠. 공무원 개혁부터 시작하고 공무원 연금 개혁, 그 군인 연금 다 개혁을 해야 됩니다. 그거를 손을 안 대고 요거만 한다고 하면, 그러니까 이제 근시안적이고, 이재명이든 뭐 여당의 어떤 놈들이건 손을 안 대려고 하면 어, 자기 손에 피 묻히기 싫죠. 정치를 합니까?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자, 음, 이 사건 반장이란 데가 아까 제가 뭐, 어, 앞서 들 사건 반장 얘기는 잘 하기 싫었지만, 왜냐하면 그 양원보라는 그 사건 반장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이 사실은 이, 이 사건 반장 전에, 이전에, 그러니까 원래 포맷 때 네 시, 다섯 시 할 때 포맷에 저도 몇 번 나갔었죠. 쏠쏠하게 뭐 용돈도 주지만은 뭐 딱히 달갑진 않았지만, 음, 근데 에, 사실 전 지금 이제 박성준 민주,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 지금 원내 부총무가 하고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진행할 때, 근데 이제 사건 반장의 그 뭐, 그 이 제작하는 애들이 저한테 실수를 좀 했죠. 좀 싸가지가 없죠. 그건 뭐 저기 제가 늘 얘기하는 거에서 아휴 저것들 저것들 이런 얘기를 하지만 뭐 옛날 얘기라고 치고, 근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 뒤에 이제 한강, 한강 대학생, 의대생 그 사건 했을 때 그 사고 친 부분들 엉뚱한 소리 해대고 뭐 이 폰인지 저 폰인지도 알지도 못하는 떠들게 하고 사건 분석도 엉망으로 전혀. 아무튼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폼이 바뀌고 또 그러면서 이제 어 저를 어, 저를 공개적으로 저격하면서 저 새끼들이 왜 그럴까라고 그대로 이제 뭐 사건 반장에 별로 관심을 안 가졌는데 가끔 이제 지금 시간대도 옮기고 오면서 너무 좀, 좀 뭐라고 하나 너무 가십이 세다, 자극적이다. 그러니까 황색, 황색 언론 실제로 이 제이티비씨를 먹여 살리는 거는 몇 없고 다 망해가지만 그래도 사건 반장이 그런 어그로는 많이 끄는 것 같다. 이런 그럼 그런 쪽으로 가려면 뭐 지들이 간다는데 뭐. 그런데 이제 가끔 가다가 좀 불편한 건 뭐 다 불편하지만 이거는 그것이 알고 싶다만큼 불편한 정도는 아니지만 소위 이제 요즘 나오는 울겔러들, 헬퍼들 이런 얘기할 때 그냥 사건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분석적으로 좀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분석적으로 접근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사건을 다루는 건 좋다. 그런데 사건을 다루는 게 너무 자극적으로 다루는 거, 그래, 그것도 필요하다, 그렇죠. 그럼 그것을 넘어서는 조금 더 구색을 맞추려고 하면은 그래도 분석적으로 다루. 그리고 범죄가, 그 범죄 쓰는 개념들도 있는 거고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느냐. 근데 그걸 한, 그걸 얘기한다고 들어 처먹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지나가는 말로 고생한다. 그런데 황색, 옐로우 페이퍼를 넘어서긴 어렵겠다. 사건 반장이. 그런 얘기도 하면서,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즘 이제 그 수용자, 교도소 수용자. 사실은 우리는 그 원래 오만 조금 넘게 이제 정원인데 지금 육만 넘게 수용돼 있다고 하는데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제가 작년만 해도 오만 삼천, 사천 불렸는데 지금 육만이 넘어간다니까 한 뭐 사천 명 넘게, 오천 명 넘게 늘어난 것 같은데. 보니까 이제 또 지방 상주라든가 이런 데서는 또 교도소 유치한다고 하고. 그렇죠. 지방이 소멸되니까 교도소가 커지는 게 좋, 이게 좀 뭘 만들 거 만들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데일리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수용자 다섯 명 중 한 명은 노인, 맞춤형 교정시설 구축 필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독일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노인 맞춤형 교도소가 있대요. 우리는 노인이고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다 때려놓고 지금 뭐 그 어쨌든. 근데 우리 사회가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소위 육십 세 이상 수용자 비율이 십칠 점 일 퍼센트.
전체. 그러면 음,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에 팔 점 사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십칠 점 일 퍼센트로 두 배 이상 높아졌어요. 근데 조금 그런 건 육십 세 이상이 고령 수용자가 맞습니까? 지금 고령이라고 하면 칠십은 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요즘 육십이 고령이 맞습니까? 이건 좀 이렇게 뭐가 좀 저, 저기 데이터가 좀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여기서 말하는 고령이 몇 살을 말할까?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말하는 자기를 케어할 수 있을 정도면 칠십오 왔다 갔다. 음, 그러니까 그건 좀 틀린 거고, 대신 노인교도소가 필요한 건 어떻게 생각하느냐. 즉, 어, 우리가 그러면 미성년자, 그러니까 말하자면 청소년, 소년교도소, 미성년자를 따로 이렇게 하는 것도 필요하니까 그런 교도소가 있느냐? 소년원? 그럼 노인교도소는 왜 필요하냐? 필요할 수 있죠. 왜냐하면 노인은 교정도 필요하고 케어도 필요하니까. 그럼 차라리, 차라리 케어가 필요한 범죄자, 그러니까 수용자라고 하면 교도소에도, 그럼 차라리 교도소에 모아두는 것이 아니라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작게 작게 그런 어떤 일종의 반교정시설 같은 걸 두는 게 차라리 낫지 않느냐. 왜 교정시설이 필요하지? 왜 노인교도소가 필요하지? 이런 얘기가 좀, 좀 광범위하게 얘기가 돼야죠. 즉 말하자면, 아니 교도소에 놀러가? 아니 사회복지 혜택 받으러 가? 라고 하는 반대 의견도 있는 거고, 물론 독일의 징행교도소 같은 경우는 육십 세 이상의 남자 노인 범죄자 수용하는 것이 있고, 독일의 데스몰트 교도소도 노인 사동이 따로 있고, 일본도 역시 그런 어떤 것도 따로 있는데, 그러면 이게 노인 교도소가 필요하다는 건지 아니면 노인 교정타운이라고 하는 타운하우스 같은 형태의 것을 해서 일종의 개방교도소로 가는 것이 맞는 건지, 아니면 교도소가 아니라 개방 그냥 어떤 시설이 맞는 건지. 그런, 그러니까 돈을 적게 들이고 뭔가 효과를 더 높일 수 있을 거라면 어떤 게 맞는 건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지. 단지 서구에서 노인교도소가 있다라고 하니까 이것도 만들어야 된다. 근데 그것보다는 실제로 어 여기 이제 뭐 가천대학교에 박형관이라고 하는 이런 교수가 있는데, 뭐 고령 친화적 교정타운을 건설해야 된다. 이 사람은 얘기인 거예요. 소위 말하는 인구도 줄어라고 그러니까 저 지방 그 교도소 같은 걸 만들어 갖고 일종의 교도소 플러스 교정타운 같은 걸 하면은 다 좋은 거 아니냐, 일자리도 늘어나고 라고 하는데, 아니 차라리 그러면 교도소를 왜 보내? 나이가 들었으면. 그럼 지금 문제가 교도소를 갈 사람이 가는 건지, 사실 갈 이유도 없는 사람이 먹고 살기 힘드니까 그냥 가는 건지, 이거부터 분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즉 말하자면 지금 사실은 독거 노인분들이 외롭고 힘들고 돈도 없으니까 차라리 교도소 가서 거기서 먹여 사는, 이렇게 가는 사람은 사실 교도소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 그거는 노인 복지시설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노인 복지시설을 만들어야 되는 거지. 이게 좀 이상하죠. 우리 사회가 독일이나 프랑스나 아니면 다른 일본에 비해서 노인 빈곤율이 엄청 높은 상태에서 노인 범, 노인 수용자가 되는 이유가 원래 이 사람은 범죄자가 아닌데 먹고 살려고, 배고프니까 살려고 범죄, 교도소 가려고 범죄 저지르는 사람은 노인 교도소를 보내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박 교수의 말이 사실은 그걸 반영한 거냐? 전혀 아닌 것 같다. 즉 노인 복지에 대한 것을 확대하는 과정의 일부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노인교도소? 어림 택도 없는 소리다 라고가 금방 나올 거다. 왜? 그럼 교도소가 왜 필요해? 지금 교도소에 있는 애들이 실제로 교도소 갈 만한 애들이 얼마나 될까를 전수조사를 해봤느냐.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오만 명일 때 실제로 교도소에 꼭 오랫동안 넣어야 될 놈들이 한 만 오천에서 이만. 실제로 또 한 이만 정도는 사실은 교도소에 있으면 안 되는 애들. 바깥에서 반시설 반, 어, 개방으로 해서 거기서 노동하게 하고 돈 벌게 하면 차라리 낫다. 그거부터 따져봐야 되는데 엉뚱한 얘기를 하니까 이게 맞아? 라는. <laughs> 그러니까 치밀한 어떤 연구라든가 분석이 아니고 대충 메꿀 거 가져오려고 하니까 이게 맞아? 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아까 그 요즘 이제 그 이 경기도나 이런 데에서 유휴시설, 아까 뭐 센터건 뭐 이런 훈련시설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지랄지랄 많이 했죠. 저 때문에 만든 건 아닙니다. 지역경찰 현장실습센터를 만들어라. 그냥 맨, 맨 몸빵 하는 거 하지 못하게 하라. 그러니까 어떤 훈련 공간 만들어라. 컴퓨터도 못하면 뭐 하느냐. 그래서 교통 업무 시스템 훈련할 수 있게끔 시스템 만들어라. 계속 지랄지랄해서 주로 돈 있는 경기남부청이나 이런 데서 만들어 갖고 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참 그래요. 경찰을 뽑아갖고 음, 중앙경찰에서 육 개월 혹은 팔 개월 이렇게 대충 하지만 전혀 실무적이지가 않아. 그냥 거기는 군대 생활에서 그냥 어? 거기 왜 있는지 모르겠어. 중앙경찰학교가. 차라리 뽑은 다음에 뽑은 다음에 각, 각 배치에 맞게끔. 그러니까 그, 그렇게 전문적으로 뽑은 게 아닌 거지. 그러니까 무를 뽑을, 뽑을 이유가 없이 전문적으로 거기에 맞는 사회 경력이 있는 애들을 뽑아서 그 전문화된 교육을 최소한 일 년, 육 개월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내보내면 사고도 안 나고 효율도 높고 수사 역량도 높고 업무도 있는데 그 지랄을 안 하는 거예요. 왜 안 했는지 아십니까? 이 경찰 수뇌부, 특히 경찰대 이 돌대가리 새끼들이, 이 그 소위 말하는 그 우리는 그 우리 경찰의 다수를 잡고 있는 이놈들이, 기득권을 가진 놈들이 자기보다 똑똑하고 그 업무 능력이 높은 애들이 오기를 꺼려하니까 말 잘 듣는 고졸 대졸 애들을 부대 단위 뽑아서 도제로 해갖고 떨어지면 떨어지고 촥 말 잘 듣게 늘 하는 늘 하는 바보짓을. 그러니까 역시 또 안 좋은 악순환이 반복돼요. 즉 어, 경찰의 문호를 개방하되, 지금 나이는 개방됐습니다. 대신 전문적인 문호를 많이 개방해서 월급이라든가 아니면 처우에 대해서도 계급제를 없애고 속에서 거기서 전문적인 역량을 키워서 거기에 맞게 일 중심으로 하고 능력 중심에 따라 승진시키고 경찰대 없애고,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전문가 조직이 돼야 되는 게 경찰인데 그걸 안 하고 지금으로 하려고 하니까 거기에 맞지 않는 애들을 쓰려고 하니까 이제 빨리 이제 보수교육 시켜야 돼, 내부적으로. 되겠습니까? 어, 근데 참 말을 그냥 오랫동안 제가 이건 반복해서 그냥 마르고 닳도록 하는 얘기입니다만 들어쳐먹질 않죠. 아, 그러니 <laughs> 그러니 여러분 이런 이 새끼는 어떻습니까? 이게 참 어, 인생 전체가 범죄자인 놈입니다. 이놈은 교도소에서도 동성애 재소자를 성범죄를 저질렀어요. 그럼 그냥 계속 범죄만 저지르는 놈입니다. 즉 말하자면 이천 년부터 아동에 대한 강간상해, 강간치상, 그래서 삼 년, 칠 년, 막 육 년 강제추행, 열세 아동, 여자 아동에 대해서 교도소 이제 되는데 거기서도 이제 재수죠. 그러니까 애초에 이놈은 초, 처음에 아동 성범죄를 저질렀을 때 대충 한 이, 삼 년, 삼, 사 년 대충 처벌이랍시고 별거 아닌 거 하고, 그러니까 처벌이 안 되니까 다시 돌아서 또 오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제 교도소 또 가니까 이제는 거기서 아동 성범죄 못하니까 동료 재소자. 이건 흔히 말하는 우리나라의 처벌, 수사, 처벌 전혀 엉망인 거예요. 오히려 조금 조금씩 하니까 더 엉망이 되는. 근데 이런 놈들이 많다는 거예요. 아, 이런 놈들은 전자발찌 채울 의미 없고, 이런 놈들은 그냥 거세해버리는 게 맞습니다. 근데 애초에 초기에, 초기 단계에서 아예 강하게 뭘 했으면 되지 않았을까? 그걸 판단을 못했으니까 계속 이 위험한 범죄자를 계속 바깥에 놔두니까 똑같은 짓을 저지르는 거죠. 자, 음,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